제니 홀저는 텍스트와 언어를 시각적 예술의 중심 요소로 사용하는 개념 미술가입니다. LED, 전광판, 프로젝션, 포스터, 벽화, 조각 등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와 철학적 사고를 전달하는 작품을 선보입니다. 그녀는 공공장소와 갤러리 공간에서 텍스트를 이용해 관람자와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작업으로 유명합니다. 언어를 중심으로 한 개념 미술로 홀저는 문장을 주된 예술적 매체로 사용합니다. 작품 속 문구는 정치, 사회, 젠더, 폭력, 권력, 사랑과 같은 주제를 다룹니다. 공공예술과 대중과의 소통을 위해 홀저는 미술관과 갤러리를 넘어 거리, 건물, 외벽, 전광판 등 공공공간에 작품을 설치해 대중과 직접 소통합니다. 빛과 공간의 최대한 활용을 위해 홀저는 LED 전광판과 프로젝션을 이용해 텍스트를 시각적으로 극대화합니다. 빛과 어둠, 색과 공간의 대비를 통해 메시지의 감정적 강도를 강화합니다. 홀저의 가장 초기이자 대표적인 작업으로 간결하고 도발적인 문구를 포스터로 제작해 뉴욕 거리 곳곳에 부착한 프로젝트입니다. 권력 남용은 놀랄 일이 아니다. 감상할 때 각 문구가 당신의 경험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LED 전광판과 포스터의 생존과 사회적 불안을 다룬 문구를 전시한 프로젝트로 감상법은 문구의 의미와 그것이 사회적 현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고민해 보세요. 뉴욕의 공공장소와 건물 외벽에 정치적 메시지를 프로젝션한 작품으로 예를 들면 전쟁과 인권에 관한 문구를 도시 곳곳에 투사함으로써 사회적 이슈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감상하는 방법으로는 텍스트와 장소의 관계가 어떻게 메시지를 강화하는지 살펴보세요. 문구의 의미 분석하기. 홀저의 문구는 직설적이면서도 해석의 여지를 남깁니다. 감상 팁은 텍스트가 전달하는 메시지와 당신의 경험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고민해보세요. 공간과의 관계 이해하기. 그녀는 텍스트를 특정 공간에 설치함으로써 메시지를 강화합니다. 감상 팁은 장소와 텍스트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살펴보세요. 감정과 반응 살펴보기. 홀저의 작품은 관람자의 감정을 자극하고 사회적 이슈에 대한 자각을 유도합니다. 감상 팁은 작품을 보고 떠오르는 감정과 생각을 기록해보세요. 바바라 크루거의 텍스트와 이미지의 결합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한 예술가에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스트리트 아트와 공공예술 텍스트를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현대 공공미술과 스트리트 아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아트 LED, 프로젝션, AR 등 기술 기반 예술에서도 홀저의 접근법이 확산됩니다. 제니 홀저는 언어를 시각예술의 중심 요소로 삼아 사회적 메시지와 개인적 성찰을 유도하는 독창적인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작품은 공공공간과 미술관을 넘나들며 관람자와 직접적으로 소통하고 사회적 이슈에 대한 인식을 확산하는 역할을 합니다. 감상 포인트는 텍스트의 의미, 각 문구가 전달하는 메시지와 그것이 당신의 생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고민해보세요.
공간과 맥락을 음미하면서 텍스트가 설치된 장소가 메시지에 어떤 의미를 더하는지 살펴보세요. 개인적 반응. 작품을 보고 떠오르는 감정과 생각을 기록해보세요. 제니 홀저의 예술은 단순한 시각적 경험을 넘어 생각하고 질문하게 만드는 강력한 사회적 대화의 장을 열어줍니다.